또 종부세법입니다. 종부세법은 그래요. <coughs> 주택종부세가 상당히 많이 관심을 많이 갖잖아요. 그런데 그 종부세를 아예 안 내는 게 이제 임대주택으로 돌리면 안 낼 수 있어. 그래서 요건 관련한 내용이 맞고요. 그리고 뭐 사택이라든가 뭐 기숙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주택 자체의 속성상 안 내는 거야라는 게 열거돼 있는데 그게 막 열거된 게 막 수십 가지가 넘어요. 제가 종부세를 삼일아이닷컴에 뭐 해설도 쓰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그 각 그 지방자치단체 공직자분들한테 종부세 강연도 해요, 가끔. 그런데 그런 대상주택 얘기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는데요. 여기 공공민간 임대주택 합산 배제 대상을 이게 막 그 30호 이상의 임대 시 공시가 12억 원까지도 임대주택으로 넣는다. 그러면 이거 보유한 주택은 주택수가 100채, 1000채라도 요거는 종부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단기 민간 임대주택이 아까 들어왔다 그랬죠. 장기 10년을 6년짜리 들어왔다 그랬죠. 이거 임대로 등록하면 종부세 낸다 안 낸다? 이거 아예 주택으로 안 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세대 1주택자고 99채가 이거야 라고 했을 때 나는 1세대 1주택자로 해가지고 내가 사는 집은 종부세를 1세대 1주택자 기준으로만 내면 돼요. 나머지는 아예 안 내는 거니까. 여기 요건에 공공건설, 공공매입, 민간건설, 민간매입 뭐 이렇게 단기 민간 임대주택 요거 들어왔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그 사택 이런 것들 중에도 사내 근로복지기금이 출연자 소속 근로자에게 사택을 제공하는 거, 그러면 사내 근로복지기금도 법인으로 만드는데 그 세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했을 때 야, 요거 사택으로 제공하는 거는 안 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것도 주택수에서 빠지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주택에서 빠지는 여러 가지 항목 중에 뭐 한국토지공사의 뭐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 너무 많아요, 이 내용이. 기숙사, 노인복지, 어린이집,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요. 예, 그다음에 사원용 주택이 공실이 떴다. 그러면 이제 뭐 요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 했을 때 요거 예, 뭐 그 일정 기간 그 이렇게 예, 그 제공했더라면 예, 그 그냥 공실이라도 계속 제공으로 간주한다 뭐 이런 게 있는 거고, 요건 좀 아셔야죠. 1세대 1주택자가 있는데 일시적 2주택. 내가 집 한 채 더 이사 가려고 하나 더 샀어. 그럼 2주택자니까 그럼 1세대 1주택자가 아니니까 종부세 많이 내는 거야? 뭐 이러면 아 그거 3년 내 팔면은 저기 그냥 1주택자로 보는 거야. 따라 종부세도 1주택자로 내. 그런데 이제 추징 규정이 있죠. 3년 내 못 팔면 양도세 때리는 거 똑같이 종부세도 아, 안 팔았네? 그럼 종부세 내야 되겠네. 이런 게 있는 거고. 그다음에 아, 내가 내 집 하나 있었는데 부득이 어르신 돌아가시는 바람에 상속을 받았어. 상속주택. 야, 이거 2주택자들 상속되는 거야? 양도세는 이거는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것도 종부세 안 때리는 거야, 이거는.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지분하고 가입 기준이 좀 있어요. 그건 보시고. 지방저가주택. 내가 지방에 있는 집 하나 샀는데 그러면 2주택자가 돼서 나는 1세대 2주택 특혜가 안 받는 거야? 그러니까 아, 지방에 집 사면 안 되겠구나. 이러니까 이제 지방 인구 소멸 뭐 그다음에 부동산 경기 안 좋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지방저가주택 중에 공시가 3억 원 이하의 주택이면서 수도권 밖 지역 중에 뭐 이렇게 시소재지가 아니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거기에 사면은 그렇게 그건 집을 안 볼게라는 거예요. 즉 상속주택과 지방저가주택은 요건이 되면 영구 집을 안 보는 거예요. 사후관리도 없고요. 그거를 더 요건을 확대해서 4억까지로 가겠다는 거죠. 그다음에 주택분 세부담 상한액 계산. 이거는 정말 쐐기를 박는 거다, 종부세를. 이렇게 생각해요. 종부세는 어떠냐면 내가 아무리 집값이 막 2배, 3배 올라도 내가 보유주택이 똑같다면 전년하고 올해랑 세부담 상한이 있단 말이에요. 전년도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냈으면 올해는 1.5배, 7,500 이상은 절대 못 때려. 아무리 집값이 100배, 1000배 올라도. 그런데 2023년도에 재산세가 바뀌었어요. 즉 종부세가 아닌 지방세 재산세가 바뀌면서 과표 상한액까지 생겼어요. 과표 상한액, 지난해 과표보다 일정 수준은 과표로 못 올려. 즉 과표는 개별공시지가 뭐 공동주택가격, 그래 주택가격 공시한 금액인데 이게 폭증해도 전년도보다 이렇게 상한을 정해버렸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어때요? 세부담 상한도 있지 과표 상한도 있어버리면 아무리 뭡니까? 집값이 막 폭증하고 해서 막 공시가 막 더 올린다고 해도 이 규정 때문에 뭐가 된다는 거예요? 종부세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즉 내던 것만 쭉 내면 된다라는 그런 식으로 바뀌어 쐐기를 박는. 그러니까 종부세는 거의 사실은 종요랑이가 돼버렸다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물론 뭐 이 정부령을 <laughs> 드러내겠다라고 하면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법인세입니다.